잠언서 15장 8절입니다. 구약성경 잠언서 15장 8절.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진실한 기도에 응답하신다. 잠언서 15장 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시고 복 주기를 원하고 계시죠. 지금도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가 눈이 어두워져서 사단에게 속아서 사실은 스스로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놓치고, 그죠? 탕자처럼 부모 없는 고아가처럼 이렇게 이제 걸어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세 가지를 통해서 축복하시는데, 여기 이제 서론 부분에 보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그죠? 부모의 신원과 기도를 통해서, 그죠? 우리가 부모님들이 자녀를 그죠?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솔로몬 왕이 그 많은 이방 여자들을 사랑해서 결국은 그 이방의 그 신들이, 그죠? 들어와서 우상 숭배하고 이런 삶을 살았죠. 근데 하나님이 그 진노하시는 중에도 다윗을 생각하셔서 하나님이, 그죠? 솔로몬에게 그 나라를 다 뺏지 않았다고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또 성경에 보니까 주의 종들의 기도, 제사장들의 그 말씀을 따라 된 것 같이 주의 종들의 기도를 따라서 또 하나님이 역사하시고요. 또 복음 전파하는 길을 통해서 또 하나님이 축복을 내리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복음 때문에 그 복음을 위해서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뭐 어머니나 아버지나 전토를 벌이는 자는 현세 내세에 영원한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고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성도의 기도를 지금도 응답하고 계시고 지금도 하나님 우리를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축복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녀를 위해서 하는 기도, 또 우리 부모들이 우리를 위해서 했던 기도, 이런 기도들이 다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반드시 성취되어진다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기도하다가 낭망하지 말라. 기도하다가 빠른 응답이 안 온다고 기도하다가 낭망하고 기도하다 염려하고 이러지 말란 얘기죠. 그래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마태복음 7장 7절에 그렇게 말씀하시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반드시 하나님이 그 말씀 성취로 응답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8장에 그죠? 이 비유, 또 누가복음 11장 1절에 13절의 이 비유는 이 뭡니까? 믿음이에요. 그 친구 집에 떡 있는 거 알고 갔다니까요. 믿음이 있으면 끝까지 억울한 과부가 그 재판장이 자기의 억울함을 풀어줄 걸 알고 끝까지 기도했다니까. 풀어줄 때까지 끝까지. 그래서 그 재판관이 번거로워서 들어준다 그랬거든요. 하물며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왜 풀어주지 아니하시냐. 우리의 기도는 절대로 그죠? 헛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포기하지 말란 얘기죠. 그죠? 하나님이 응답을 하시지 않으시는 기도가 있는데요. 어떤 기도가 그죠? 응답하시지 않겠습니까? 거짓 기도요. 오늘 잠언서 15장 8절에 보니까 악인의 기도죠. 그 뭐니까? 하나님 자녀 아니죠. 그죠? 그리고 잘못된 동기. 야고보서 4장 3절에 보니까 구하여도 얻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합니다. 그죠? 안 주는 것 응답이다. 하나님의 자녀가 기도하는데 응답이 없다. 그는 안 주는 게 응답입니다. 그죠? 아기가 칼 달라면 안 줘야지 안 주는 게 응답이거든요. 이런 그다는 기도는 오히려 마귀가 좋아하는 기도고 마귀가 비웃는 기도죠. 그래서 진실한 기도는 그 어떤 기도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몇 가지 이제 우리가 알아둘 것이 있는데, 하나님이 정직한 자의 기도를 오늘 말씀해 보니까 정직한 자의 기도를 기뻐하신다 그랬어요. 그죠? 하나님은 이 진실한 기도, 정직한 자의 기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요. 그리고 동기가 바른 기도입니다. 어떤 기도입니까? 사도행전 4장 29절에 보니까 지금 핍박 중에 있는데 뭐라고 기도했습니까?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그죠? 성령 충만 달라고 기도했어요. 그 핍박을 면하도록 기도한 게 아니라 주의 말씀이 전파되도록 기도했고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의 기도는 어땠습니까? 마태복음 26장 42절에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는 기도죠. 그리고 나의 생각, 감정, 유익을 개입시키지 말아야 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죠? 그의 나라는 뭡니까? 전도예요. 그의 의는 뭡니까? 그리스도이십니다. 그죠? 그 안에 모든 것이 다 있다고요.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이루리라 그랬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바른 동기를 가진 기도의 시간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몇 개를 좀 우리가 참고해야 될 게 있는데요. <clears throat> 성경 말씀 우리가 몇 가지를 참고하겠습니다. 요한일서 5장 14절에 보니까 우리가 가진 담대함이 이것이니 우리가 무엇이든지 그 주의 뜻대로 구하면 들으신다 그랬습니다. 그죠? 그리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의 뜻대로 구하는 것입니다. 그죠? 요한일서 3장 22절에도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받으리니 받는 그 비밀이 뭐냐면 그의 계명을 지키고 행하는 자라 그랬습니다. 그의 계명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서로 사랑함이라. 사랑입니다. 그죠? 그리고 15장 7절에도 보니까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돼요. 그죠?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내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모인 그곳에 하나님이 그 사람의 기도를 들으시고요. 어떻게 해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진실한 기도에 오늘 응답하신다 그랬는데요. 그럼 우리가 기도를 위해 응답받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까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시간을 정해놓고, 그죠? 정시 기도를 한다. 이 말은 뭡니까? 우리가 그냥 단순히 그래 시간 정해놓고 기도하자. 이 말은 이 정시 기도라는 말은 우리의 삶의 모든 우선순위가 사실은 이 기도에 있다는 얘기죠. 그죠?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의 모든 답이 이 안에 있다는 얘기죠. 우선순위를 뒀다는 얘기는, 그죠? 그래서 모든 삶의 중심이 기도 중심이라는 거예요. 중심이 거기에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우리에게 이제 필요한 게 뭐냐? 이제 기도 수첩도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그죠? 우리에게, 그럼 하나님이 기도 제목도 수정해 주실 것이고 여러 가지 하나님의 역사도 우리가 체크하고 확인하는 이런 일들이 필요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깐이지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좀, 그죠? 기도를 해보는 것입니다. 나를 돌아보는 기도.
하나님 앞에 진실이라는 게 그죠? 내가 지금 무슨 기도를 하고 있는지 그게 나잖아요. 그죠? 그러면 하나님 앞에 진실하다는 말이 도대체 뭔가? 내가 지금 무슨 기도를 하고 있나? 그러니까 나를 돌아본다는 말은 내가 지금 하는 기도를 돌아보는 거죠. 그죠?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뭡니까? 정말 내게 필요하면 이게 뭡니까? 내가 정말 진실하지면 정말 기도가 달라질 것입니다. 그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섰을 때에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기도가 뭔지, 정말 내게 필요한 게 뭔지를 구하는 그 기도가 진실한 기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내게 지금 오늘 필요한 게 뭔지, 그죠? 그래서 이 시간에도 우리가 나를 돌아보는 진실한 기도의 시간을 우리가 15분 이상 갖도록 하겠습니다.